로헨델 모코코 수집. 배를 타고 로헨델로 이동할게요. 오늘은 은빛 물결 호수에서 모코코 찾아볼게요. 은빛 물결 호수 모코코 수집 시에는 영원의 노래와 달콤한 허니버터 맥주, 아바타 성향에서 확인 가능한 담력 이백오십 이상, 매력 이백오십 이상이 필요합니다. 로헨델 모코코 수집 시 필요한 모험의서 내용입니다. 로헨델 모험에서 육십 퍼센트 달성 보상 영원의 노래입니다. 로아룬에서 제작할 수 있는 달콤한 허니버터 맥주입니다. 은빛 물결 호수에는 총 열 개의 모코코가 있습니다. 달콤한 허니버터 맥주 만드는 방법입니다. 로아룬에 있는 요리재료 상인 에이자에게서 허니버터 세 개와 맥주 한 개를 구매하세요. 요리사 에일라라에게 허니버터 맥주 제작을 의뢰하세요. 제작이 완료되면 소지품 보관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내일은 뭐?
어울리는 곳을 소개해주고 싶은데 함께하겠소?
흥미롭군요. 아주 재밌어요. 떠들썩해. 당신.
장막을 유지하는 건 괜찮으려나?
한순간의 폭발로.
에이, 당신도 그 술을 마셨군요. 예, 고풍스러운 술이 딱인데.
하나도 안 무서워.
만약 이게.